안녕하세요. 육십만 과학 유튜버 안될과학 채널 약입니다. 오늘 인간처럼 생각하는 에이아이 기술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KAIST 이상완 교수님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인간처럼 생각하는 에이아이 기술 말씀해 주실 건데 어떤 기술이죠?
어, 말 그대로 인간처럼 생각하고 뭐 희망하기로는 나와 공감해 줄 수 있까지 하는 그런 에이아이를 어, 이제 벌써 오 년이 넘게 흘렀는데 이세돌 기사와 알파고, 그래서 뭐 대국이 이제 한참 유명했었죠.
아, 그렇군요.
그것 때문에 뭐 딥러닝에 대한 관심도 늘어나고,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이제 지금 현재 그 뒤에 나온 강화학습 알고리즘들을 보면, 인공지능 알고리즘들을 보면 바둑이나 게임 같은 어떤 특정 측면에 있어서는 어, 사람보다 훨씬 잘합니다. 그리고 또 뭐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많은 그림들이나 뭐 이런 화가들의 화풍들을 학습을 해서 어, 실제로 뭐 그림을 그리고 번역을 해주고 대신 음성을 만들어주고 메타버스 환경에서 뭐 아바타가 얘기를 한다든지 그런 일들도 많이 벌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단순히 보고 그 데이터 이면에 깔린 어떤 거를 배운다기보다는 그걸 배운 다음에 내가 그거를 직접 만들어보고 써보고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보는 그런 부분에까지 인공지능의 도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던져볼 수 있는 질문은 어, 그러면 인공지능과 내가 비슷하냐 다르냐, 다르다면 어떻게 다르냐. 뭐 여기서 예를 들어보면 인간의 뇌에서 전두엽, 전략적인 어떤 의사결정에 관여한다고 알려진 전두엽 부분을 보면 어, 이런 전두엽이 사람 입장에서 문제를 푸는 이런 관점에서는 메타 강화학습이라든지 어, 또는 메타인지 알고리즘이라든지 목적 기반의 강화학습, 그런 알고리즘들, 개별 알고리즘들로 가, 알고리즘들을 놓고 보면 저런 전두엽이라는 거하고 이런 알고리즘들을 하고는 이제 기능적인 면에서 어떤 저희가 이제 매칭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적인 측면에서는 유사하기도 하다. 하지만 이제 저런 것들을 다 합쳐야 사실은 우리가 가진 전두엽의 능력이 그래도 절반이라도 설명이 되기 때문에 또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이 다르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전두엽에서 조금 더 뇌 안쪽으로 들어가 봐서 보상이라든지 쾌락이라든지 아니면 운동 기능을 만들어내는 그런 중심된 역할을 하는 중뇌 부분이 있습니다. 세상에 가지고 있는 다양성들을 중뇌에서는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내 행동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알파고하고 비슷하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저희 또 기억을 빼놓을 수가 없죠. 내가 바둑을 둔다, 뭐 그림을 그린다 하면 이전에 했던 경험들을 내가 기억하고 이런 것들을 필요할 때 인출해서 쓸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해마와 같은 영역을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 여기서 기억들을 단기적으로 인출하고 장기 기억으로 저장을 해서 또 인출하기도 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은 저희가 또 일부 강화학습에서는 뭐 연속표현 강화학습, Successive Representation이라고 하는 저런 강화학습하고 또 비슷하다라고 하는 주장들이 또 연구 결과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저희가 뭐 그냥 드는 생각은 어 그럼 인공지능이 우리 뇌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저 알고리즘들을 다 모아놓으면 뭐 저희 힘을 합치면 우리 인공, 인간의 뇌를 이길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딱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예.
하지만 이제 아직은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왜냐? 저희 사람은 사실 인공지능의 개별 알고리즘들을 더해서 할 수 있는 일들보다 훨씬 더 많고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 가지 예가 아주 오래된 저 간단한 비디오 게임, 비디오 게임만 보더라도 이세돌 기사와 대결을 펼쳤던 오리지널 알파고 알고리즘들을 저 게임을 풀어라 라고 그 알고리즘한테 시키면 저희 오른쪽 화면에서 점선 보시는 것과 같이 시간이 흐르면서 아주 조금씩 조금씩 성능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옆에 지나가는 친구라든지 누구를 붙잡고 어, 이 게임 한번 해볼래? 하고 얘기를 하면 그냥 몇 판 좀 해보고 하면 대충 사천 점 넘습니다. 그런 측면을 보더라도 이제 저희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독특한 부분이 분명히 있다. 인공지능이 아직 따라잡지 못하고 있는 독특한 측면들이 있다라는 거를 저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생각의 방식은 무엇인가?
음.
다양한 예들이 있습니다. 뭐 목적 기반 학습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뭐 하, 예를 들면 이제 바둑을, 알파고는 바둑을 두면 이기는 건 사람보다 훨씬 잘합니다. 지금 이 세상에 어떤 사람보다 잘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이 바둑을 둘 줄 아는 사람, 비록 알파고한테는 질지 모르지만 바둑을 둘 줄 아는 사람한테 어, 이번에는 좀 상대방이 기분 나쁜 것 같으니까 이 바둑에서 좀 져주는 척 해줘라.
그렇죠. 어, 어, 저주는 척 해줘라.
사람은 할 수 있습니다.
어, 되게 어렵다.
예, 네.
네.
알파고는 져주는 척하기 위해서 다시 설정해서 다시 처음부터 학습시켜야 됩니다. 목적이 미묘하게 변화하거나 목적이 계속 변화하는 상황에서는 스스로 학-, 목적을 바꿔서 전략을 새로 수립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도저히 아직은 인공지능이 따라갈 수 없는 사람만의 영역이고요. 또 독특한 측면 중에 하나는 메타인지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은 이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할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이런 부분은 이제 해보니까 대충 알겠다. 하지만 이런 부분은 이게 대충 찍어서 점수는 대충 한 칠십, 팔십 점 나오는 것 같은데 아직은 자신이 없다.
음.
이게 바로 여러분의 메타인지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음.
그런 경우는 그런 부분이 내가 어디가 아직은 부족한지를 좀 더 반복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왜 도대체 인공지능이 사람보다 딸리느냐, 이런 관점에서 한 가지 볼 수 있는 거는, 인공지능은 아까 예, 예제에서도 보셨다시피 뭐 알파고처럼 이기기 위해서, 바둑을 이기기 위해서 학습은 잘하지만 그 목적을 달리했을 때는, 또는 약간의 task가 바뀌었을 때, 작업이 바뀌었을 때, 숙제가 바뀌었을 때는 거기에 맞춰서 다시 학습을 시켜야 된다는 아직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알고리즘들은 특정 목적을 위해서 뇌 관점에서는 특정인 어떤 영역의 특정 기능만을 모사한다고 볼 수 있지만 통합적인 관점에서는 아직은 굉장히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하면 이 통합적인 영역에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이런 지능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걸 위해서 이제 저희가 그냥 단순히 현재 있는 인공지능이 있는 알고리즘들을 놓고 이거를 이제 조금 더 발전시켜 가지고 인간에 가깝게 만들어 보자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예, 저희가 그거보다는 한 발 물러나서 모든 문제들이 그렇다시피 잘 안 풀릴 때는 이제 문제들을 다 내려놓고 한 발 물러서서 좀 더 근본적인 질문, 철학적인 질문을 좀 던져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인간의 지능이란 뭔가? 그래서 이거를 인공지능 관점에서 과연 풀어쓸 수 있는 것일까? 그러면 이런 풀어쓴다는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뇌는 과연 어떻게 문제를 풀어가느냐?
아, 한 발 물러서서 인공지능 자체가 아니라 인간의 지능이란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을 던져볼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기 위해서 내가 잠시 인공지능이 돼서 인간처럼 인공지능이 갓 태어났을 때 이 세상과 어떻게 소통을 하면서 지능을 만들어갈 수 있는가?
아, 갓 태어난 아기가 지능을 만들듯이 어떻게 인공지능이 그런가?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마치 아기가 되어서 인간의 시간축을 돌리듯이 인공지능의 시간축을 돌려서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해서 따라가 보는 과정을 통해서 인공지능 알고리즘들을 인간의 지능 관점에서 발달인지 관점에서 다시 써보는 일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그 관점에서 아기가 태어났다, 태어나서 이제 좀 어느 정도 물건을 만지고 걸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한 육 개월 정도 됐다라고 생각을 하면요, 많은 장난감들이 있는데 갓 태어난 영유아 인공지능 알고리즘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네. 음.
그럼 물건들을 어떤 특정 목적 없이 마음대로 이렇게 저렇게 조립하고 뭐 던져보기도 하고 부셔보기도 하고 뭐 빨아보기도 하고 맛도 보고 느껴보기도 하면서 나름의 각각의 물체들이 가지고 있는 직관, 이런 물리적인 구조, 특성, 물렁물렁한 것들은 던지면 튕겨나간다, 딱딱한 것들은 던지면 아프다, 엄마한테 혼난다, 이런 것들을 해보, 해가면서 각각의 목적과 상관없이 물체에 대한 그런 물리적인 직관을 만들어 나가고 물리적인 구조를 이해해 나갑니다. 이것들은 저희가 물리 엔진이나 수학적으로 정확한 수학적인 수식으로 풀어내서 만들 수 있는 것과는 조금 다른 영역의 얘기거든요.
아. 이게 저희가 보기엔 되게 당연한 영역이지만 인공지능한테는 또 다를 수 있는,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는 당연하지만 인공지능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
굉장히 어려운.
이런 부분이 바로 저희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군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아이가 그러면 대충 이제 어떤 특성들을 이제 파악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아이가 할 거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장난감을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 봅니다. 목적 없이.
음, 음.
그냥 혼자서 가지고 논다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혼자 장난감들을 요리조리 가지고 놀면서 개념을 좀 익혀가고요. 세상의 개념을 익혀가고, 그 다음에 또 일화 기억이라고 해서 내가 집을 무너뜨렸다 또는 집, 기차를 만들어서 뒤에 걸 밀었다 그러면 앞에가 뭐 이렇게 밀려나가기도 하고, 기차 같은 경우는 앞에를 끌면 뒤에 것들이 딸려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일련의 어떤 시간 순서를 따라서 벌어지는 사건들의 인과관계를 역시 아이가 이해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점점 일화 기억을 만들어 나가는, 점점 더 조금씩 조금씩 인간처럼 생각하고 배워가는, 인간과 비슷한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해 나가기 시작하고요. 그런 과정들을 반복하다 보면 내가 이 만든 블럭을 뭐 예를 들면 꼭 집을 만드는 데만 쓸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이걸 가지고 성도 만들 수 있고, 이걸 가지고 기차도 만들 수 있고, 이걸 가지고 집어던질 수도 있구나. 하나의 물체가 다양한 목적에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인식 과정을 거칠 수도 있고요. 그런 걸 통해서 이 물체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개념이 뭔가, 이 물체에 대한 각각의 세상에 대한 나만의 버전, 나만의 어떤 직관, 나만의 이론, 나만의 철학, 이런 것들을 점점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세상에 대해서 이해를 넓혀 나가면 이제는 일어나서 아이가 이제 숙제도 할 수 있고 친구한테 뭔가를 가르쳐 줄 수도 있고 뭐 학교도 갈 수도 있고 엄마 아빠의 심부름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하나의 개체로서 하나의 물건을 가지고 한두 개 일을 하던 것들을 이제 점점 더 일반화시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정말 세상과 소통할 수 있게 되겠죠. 이제 사람의 발달인지 과정을 이제 인공지능 관점에서 한번 풀어 써보면 대충 이런 스토리를 저희가 이야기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그런 기술들이 개발이 됐을 때 사람의 뇌처럼 한 군데 어떻게 구겨 넣었을 때 어떻게 구겨 넣을 수 있을 것인가, 우겨 넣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해서 저희가 그리고 있는 그림이고요.
어,
실제로 뭐 이렇게 그림이 그려졌다고 해서 아직은 이제 아이처럼 세상을 배워나가는 수준은 아닙니다. 그런 길로 나아가는 어떤 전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개도네요. 예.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발달하는 것처럼 인공지능이 세상을 배워나갈 때 어떤 일들을 더 잘할 수 있을 것인가.
음.
그래서 저를, 저희가 이제 다양한 어떤 시나리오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있고요. 그래서 직관을 형성해 나가는 인공지능이 저런 물건 정리 같은 걸 잘해 나갈 수 있느냐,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뭐 로봇팔 같이 브이알 환경에서 구현을 했지만 마치 사람처럼 편의점에 있을 때 물건을 잘 정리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물건들을 엉성하게 쌓았을 때 잘못하면 어, 이렇게 쌓으면 잘못 건드리면 어, 다 와르르 무너질 것 같은데, 그런 게 사실은 저희 물리적인 직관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또 물건 정리를 그냥 잘할 뿐만 아니라 또 안정적으로 잘 쌓아나갈 수도 있는지, 또는 사람이 보기에 마음에 들게도 쌓아나갈 수 있는지, 그런 능력들을 인공지능에 좀 심어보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음. 아, 이거 마치 아이가 진짜 사물 가지고 이렇게 배우듯이 가상환경에서 인공지능 이거 하면서 배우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세상에서 내가 배울 때 어떤 부분은 확실하고 어떤 부분은 불확실하고 이런 부분들을 구분해 나가면서 불확실한 부분을 좀 더 내가 좀 더 잘 적극적으로 배워서 빠르게 어떤 문제를 풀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어떤 게임 환경에서 저희가 또 구현해보고 검증해보는 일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목적이 바뀌었을 때, 뭐 이 열쇠로는 저 방문을 열 수 있어서 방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는 연필을 잡을 수 있고, 다른 열쇠를 가지고 다른 방에 들어갔을 때는 공책을 잡을 수 있고, 그래서 연필과 공책이 있을 때는 뭐 일기장을 쓸 수 있고, 그래서 목적에 맞게 내가 행동을 조율해 나가는 그런 것들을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심어서 이제 마치 뭐 바둑을 둘 때 친구한테 이기지만 말고 좀 져주기도 해라 그랬을 때 목적을 바꿔서 할 수 있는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나아가길 저희가 희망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기술들을 뭐 데모 동영상으로 계속 꾸준히 만들고 있는데요.
음.
그런 예제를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몇 가지. 그래서 처음에 이제 세상을 어떻게 인지할 거냐. 그러면 뭐 눈앞에 놓여 있는, 이거는 이제 고려대학교 이성환 교수님 팀에서 연구팀에서 개발하고 있는 기술인데요. 눈앞에 이제 물체가 놓였을 때, 그럼 그게 물체가 이게 무슨 물체인지 저 물체인지 찾을 수 있느냐. 그리고 옆에서 이 물체는 그게 아니야, 이거는 뭐 오토바이야, 이거는 사람이야 라고 알려주면 그 내가 들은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좀 더 빠르게 그 물체를 인지할 수 있느냐. 그래서 옆에서 양육자라든지 아니면 가르쳐주는 지도자가 있을 때 언어 지도를 내가 보고 있는 어떤 시각 인지 쪽에 빨리 반영해서 좀 더 빠르게 인식할 수 있느냐, 이런 기술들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아,
그렇게 해서 뭐 이제 물체 같은 것들을 인식할 수 있게 되면 시간을 또 정복해야 되겠죠. 공간을 정복했으니 시간을 정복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다양하게 시간 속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의 인과관계를 어떻게 학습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내가 문제를 해결하는 데 빠르게 좀 적용할 수 있느냐, 그런 것들도 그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서울대학교 예를 들어서 오성환 교수님 연구팀에서는 로봇을 가지고 이제 앞에서 설명드린 그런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심어서 빠르게 저런 목적이 주어졌을 때 물건을 저렇게 블럭을 배치하여라 했을 때 인과관계를 알고 있으면 이 블럭을 이렇게 밀면 저렇게 튕겨나가고, 블럭을 너무 세게 밀면 다른 블럭이 튕겨나가고, 이런 것들을 알아야 사실은 저희가 물건을 빠르게 서로 다치지 않고 배치하는 그런 작업이 주어졌을 때 수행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빠르게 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드는 일을 하기도 하고요.
아, 이건 또 인공지능이 가상환경이 아니라 실제 로봇이랑 이렇게 융합이 돼가지고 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로봇이 상호작용을 하려면 사람처럼 말을 하고, 또 단순히 저희가 좀 인공지능 뭐 보이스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뭐 반갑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또 감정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도 하고 상황에 맞춰서 차분하게 얘기할 때도 있고 신나게 얘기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문맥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목소리를 낼 수 있느냐, 그런 인공지능 알고리즘들을 만드는 것이 저희가 휴멜로라고 하는 어, 저희 카이스트가 낳은 어, 스타트업인데요.
네.
그 기업에서 지금 활발하게 그런 관련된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네.
그 한번 들어볼까요?
지난번에도 힘들게 물리쳤어. 우리나라는 어떻게든 내가 지켜내야만 해.
지난번에도 힘들게 물리쳤어. 우리나라는 어떻게든 내가 지켜내야만 해요.
지난번에도 힘들게 물리쳤어. 우리나라는 어떻게든 내가 지켜내야만 해.
와, 이거 진짜 뭐 사람이 한 것처럼 이 인공지능이 낸 소리인 거잖아요.
네, 정말 똑같죠. 어, 그리고 또 뭐 실제 연예인들, 배우들, 성우들, 아이돌들이 뭐 혼자서 백 시간 얘기할 수는 없죠.
예, 예.
그래서 그런 경우 이제 그 목소리를 빌어다가 저희가 어떤 다른 context에 심을 수도 있고.
어, 너무 좋은데요? 저희도 유튜버여가지고 녹음하는 거 너무 귀찮거든요.
예. 네.
그걸 하신 뭐 연예인분들 음성 이런 게 있나요?
아, 예. 지금 휴멜로에서 가지고 있는 예시가 뭐 윤도현 가수 아니면은 우영우 요새 많이 보시죠?
아, 아, 네네네.
예.
박은빈 배우의 목소리.
네, 박은빈 배우의 목소리를 인공지능 실어가지고 또 하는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어, 어. 네, 한번 이것도 한번 들어볼까요?
예.
네.
나는 결코 회사형 인간은 아니었지만 그것이 퇴사를 결심하게 된 전부는 아니었다.
아침에는 항상 우영우 김밥을 먹습니다. 김밥은 믿음직스러워요. 食材を一目で見ることができ、予想外の食感や味に驚くことはありません。
와, 이거 너무 똑같은데?
어우, 저도 들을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예, 와.
예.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아까 아기가 세상과 소통하면서 스스로 뭔가를 세상을 배워나가는 그런 기술들이 뭐 실제 세상에서도 만들어질 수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브이알로도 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인공지능 기술은 뭐 어차피 소프트웨어 형태로 저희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가상세계에서 아바타 형태로 아바타의 몸을 빌어서 그렇게 해서도 저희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고요.
음,
그래서 요거는 서울대학 이영기 교수님 연구팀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플랫폼인데요. 뭐 베카라고 하는 플랫폼인데 비록 모양은 아직 애니메이션처럼 예쁘진 않지만 저희가 개발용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저 안에 다양한 상황을 주고 그 안에서 세상과 상호작용을 하고 양육자가 어떤 지도를 해주기도 하고 언어적인 소통을 하면서 아기처럼 인공지능이 점점 성장해 나가는 그런 성장 드라마를 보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예. 음. 어, 진짜 인공지능이 브이알 공간에서 아이처럼 크는 거군요.
네. 하여튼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각도에서 마치 어린아이가 세상을 점점 배워가는 이런 기술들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어떤 특정 연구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뭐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신경과학, 우리 뇌를 이해하는 신경과학을 하는 뇌과학을 하시는 연구팀, 그 다음에 발달인지 관점에서 아이가 어떻게 뭐를 어떤 순서로 어떤 일들을 세상을 배워나가는지를 볼 수 있는 발달인지 하시는 연구팀, 그 다음에 또 오른쪽에 보시면 이런 것들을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구현을 해서 로봇에도 응용을 하고 브이알에도 응용을 하고 뭐 휴멜로처럼 음성에도 응용을 하고 이렇게 실제 구현하는 공학적인 팀, 그리고 그 중간 다리를 이어줄 수 있는 교두보 역할을 할 수 있는 뇌공학적인 팀, 그런 팀들이 모두 저희가 머리를 맞대고 매일매일 고민을 해야 그나마 저런 과정에 조금이라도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모여서 이천십구 년에 카이스트에서 신경과학 인공지능 융합연구센터 를 설립을 해서 이런 연구를 쭉 지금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센터는 어, 그 이런 기술을 개발하면서 단순히 저희 연구실 안에서만 이거를 만들어서 와 우리끼리 재밌다 이렇게 할 뿐만 아니라 이런 기술을 가지고 실제로 산업계 뭐 다양한 뭐 사람의 의사결정과 학습이 관여하는 어떤 에이치알, 스마트 교육, 핀테크 또는 뭐 비씨아이 다양한 그런 실제 시장에 어떻게 하면 저희 기술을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고민을 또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기술들을 뭐 특화하는 일도 하고 있는 것과 동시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국내에서만 이렇게 하고 있지 않고요. 외국에서도 사실은 이런 인간처럼 생각하는 에이아이 기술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큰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구글이라든지 딥마인드라든지 아이비엠 에이아이 리서치라든지 아니면은 페이스북, 메타, 뭐 마이크로소프트 등등과 같이 큰 대기업들은 대체로 그 기술들이 가지고 있는 종단점은 사람과 어떻게 소통하느냐, 사람을 또 어떻게 돕느냐이기 때문에 결국은 사람처럼 생각하는 인공지능 기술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음.
그런 측면에서 저희와 공감대가 형성돼 있어서 저희 연구센터는 뭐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것과 같이 외국에 있는 이런 기술에 관심이 있는 뭐 연구중심 대학들과 또 그런 말씀드린 큰 기업들의 연구팀들하고 저희가 공동 연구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뭔가를 같이 모여서 생각을 하다 보면 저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고 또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모여서 집단지성을 만들어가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이렇게 교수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재밌는 일이기도 하지만 어려운 일에 도전을 하고 계신 게 아닌가. 근데 그게 우리 이상완 교수님 연구팀의 어떤 역량도 있겠지만 정말 다양한 곳과의 네트워크 그리고 협업, 융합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밤낮 없이 그 이 문제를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다는 거를 좀 귀엽게 봐주시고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우리 이상완 교수님의 연구팀 귀엽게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네.
그런 면에서 많은 분들의 응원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상완 교수님 연구팀의 인간처럼 생각하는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